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22년도 2회 간년도 기출문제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 등급이 나머지 색과 다른 하나를 보도록 할 거예요. 알칼리 토금속 2등급, 아염소산 염류, 질산 에스터류, 육류 위험물은 셋 다 1등급이기 때문에 다른 하나는 1번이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점화원으로 작용할 수 있는 정전기를 방지하기 위한 예방대책이 아닌 것을 보도록 할 겁니다. 우리 법령에도 세 가지로 정해줬다라고 했었죠. 첫 번째, 접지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이온화해야 하고요. 세 번째, 상대 습도를 70% 이상으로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접지, 이온화, 상대 습도. 그런데 대전이 용이하도록 비전도체 물질을 사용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지하 탱크 저장소에 인접한 두 개의 지하 저장 탱크 용량의 합계가 지정수량의 100배일 경우 탱크 상호 간의 최소 거리에 대해서 물어봤고, 지정수량의 100배 이다라고 이하다라고 한다면 상호 간에 0.5m 이상의 거리를 가지는데 0.5m 이상 중 가장 작은 것은 0.5m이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안전관리자 책무에 해당되지 않은 거 보도록 할 거예요. 화재 발생했을 때 소방관서에게 연락할 수 있고요. 재난 발생했을 때 응급조치해야 하고 내가 매일매일 어떤 일을 하는지 일지를 작성해야 합니다. 하지만 안전관리자가 본인 스스로 선임하고 본인 스스로 선임에 대해서 신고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관계인에 관한 내용이죠. 그래서 정답은 4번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관계인의 업무에 관한 내용이에요. 옥내 저장소에 관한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정 과산화물을 저장하는 옥내 저장소의 경우 바닥 면적의 150m 제곱 이내마다 격벽으로 구획해야 된다라고 해서 1번에 150m 제곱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겠고요. 옥내 저장소에는 원칙상 안전거리를 두어야 하나 제6류 위험물 저장할 때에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예외인 제6류 위험물에 대해서 한 번씩 다 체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예외는 시험 문제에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아세톤을 처마 높이 6m 미만인 단층 건물에 저장하는 경우 저장 창고 바닥 면적은 1000m 제곱 이하로 하여야 된다라고 해서 높이 웬만하면 6m라고 했었고, 복합 용도의 건축물에 설치하는 옥내 저장소는 해당 용도로 사용하는 부분의 바닥 면적을 75m 제곱 이하로 해야 되기 때문에 틀린 것은 4번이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답 확인만 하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폭발 범위가 가장 넓은 물질은 1.4에서 75 정도의 범위를 가지는 에틸에터가 됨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산화탄소가 소화약제로 사용되는 이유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거다라고 한다면 이산화탄소는 산소랑 더 이상 반응을 하지가 않죠. 이렇게 두 개 결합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따라서 소화약제로 사용이 된다라는 큰 이유를 가집니다.
분말 소화 약제 중 1종과 2종 분말이 있어요. 1종은 탄산수소 나트륨, 2종은 탄산수소 칼륨이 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열분해된다라고 한다면 각각 Na2CO3 탄산 나트륨 물이랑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탄산칼륨과 물이랑 이산화탄소가 생성됨을 볼 수가 있고, 공통적으로 생성되는 물질에 대해서 고르라고 했기 때문에 물이랑 이산화탄소 골라주면 되겠죠. 정답은 3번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발화점이 달라지는 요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을 보도록 할 건데, 내가 가열하는 도구에 따라서 막 에르메스 거 쓴다, 아니면은 저기 시장에서 파는 거 쓴다라는 거에서 막 발화점이 막 미친 듯이 달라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열 도구의 내거 연한에는 상관이 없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산화탄소 소화기 장점으로 옳은 것을 보도록 할 거예요. 전기 화재랑 제4류 위험물에 특히 유용하기 때문에 전기설비 화재의 유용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금수성인 물질 저장 시설에 설치하는 주의사항 게시판의 바탕색과 문자색을 나타내 보도록 할 건데, 금수성 물질은 물을 금하는 설비이기 때문에 물이라는 색깔에 알맞게 청색 바탕에 잘 보이라고 백색 문자를 표시해 줍니다. 과산화수소는 이렇게 쓰죠. H2O2라고 쓰게 됩니다. 이 친구는 제6류 위험물인 산화성 액체임을 볼 수가 있고요. 가연성이냐 불연성이냐 라고 물어보는데 가연성 물질은 절대 아니죠. 그래서 불연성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보다 무겁고요. 지정수량은 300리터가 아니라 단위 키로 단위를 씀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안전교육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도록 할게요. 제조소 등 관계인은 교육 대상자에 대해서 안전교육을 무조건 받으세요 라고 받게 할 의무가 있고요. 안전관리자, 탱크 시험자, 그래서 옳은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1번이다 라는 거 볼 수가 있네요. 제조소의 위치, 구조 및 설비의 기준에 따르면 가연성 증기가 체류할 우려가 있는 건축물은 배출 장소 용적이 500m 세제곱일 때 시간당 배출 능력을 얼마 이상인 것으로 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우리 시간당 20배로 해야 되기 때문에 500 곱하기 20을 해주면 10,000m 세제곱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소화 능력을 향상시켜야 우리 강화액 소화 약제다라는 걸 말하는 거죠. 일반적인 소화 약제에다가 우리 겨울철에도 쓸 수 있게끔 튼튼하게 능력을 강화시키자라는 거여서 탄산칼륨 같은 걸 집어넣었었죠. 그래서 탄산칼륨에다가 동그라미 별표 쳐주시면 되겠고, 겨울철에 사용할 수 있는 친구는 강화액 소화 약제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수 소화를 하면 위험성이 증가하는 친구예요. 우리 과산화 칼륨 있지 않습니까? 과산화 칼륨은 우리 이렇게 생긴 친구이고 무기과산화물의 친구인데 이 친구는 물과 반응하면은 산소를 발생하기 때문에 질식 소화를 했어야 했고 나머지 친구들은 물에 소화가 가능하죠. 주수 소화가 가능합니다. 메탄 1g이 완전 연소하면 발생되는 이산화탄소는 몇 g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탄이 이렇게 생겼어요. CH4 그리고 연소했습니다. CO2, H2O 해서 우리 이산화탄소랑 물이 생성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탄은 딱 봤었을 때 우리 16이죠. 16g의 분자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탄소 원자량 12에 수소 원자량 1인데 4개가 있으니까 더해주면 16g임을 볼 수가 있어요. 일단 반응식 계수 먼저 맞춰주자라고 한다면 우리 화살표를 기준으로 앞쪽에는 수소가 4개가 있기 때문에 앞에다가 2를 넣어주면 수소 4개에 산소 2개가 생기게 됩니다. 총 산소 4개이기 때문에 앞에다가 2만 넣어주면 되겠죠. 근데 우리가 궁금한 것은 메탄 1g이 완전 연소할 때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나는 1몰에 대해서 16g 가지고 있는데 1g이 반응할 때 얼마의 이산화탄소가 필요한지 아직 잘 모른다라는 거죠. 반응식을 통해서 메탄과 이산화탄소는 1대1의 비율을 가지고 있고 이산화탄소의 분자량은 12 더하기 16 곱하기 2니까 44를 가지고 있는데 1g일 때 얼마인지 모르니까 X로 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는 방정식의 법칙을 이용해서 44는 16x로 볼 수가 있죠. 따라서 x는 16분의 44인 2.75가 됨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금속 칼륨의 보호액으로서 적당하지 않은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속 칼륨은 물과 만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수소를 발생하며 폭발을 하게 되죠. 폭발을 하기 때문에 석유류에 저장하게 됩니다. 물에 절대 닿지 못하게 석유류에 저장하게 되는데 에탄올은 석유류가 아니기 때문에 틀린 건 4번이다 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정수량 이상의 위험물을 취급하는 건축물에는 원칙상 최소 몇 미터 이상의 보유 공지를 확보해야 하는가라고 해서 제조소에 따른 보유 공지를 물어보는 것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10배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10배 이하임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10배 초과. 이렇게 두 가지 기준으로 보유 공지가 나눠지게 되죠. 10배 이하다라고 한다면 3m 이상의 보유 공지를 가지고 10배 초과다라고 했으면 5m 이상의 보유 공지를 가지기 때문에 우리 문제에서는 10배다라고 했으니까 10배는 이하에 해당이 되죠. 정답은 2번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네요. 20번입니다. 위송 취급소 배관이 하천을 횡단합니다. 하천 횡단의 밀줄, 하천 횡단하는 우리 거리는, 안전거리는 4m 이상이어야 한다라고 해서 하사로 우리 같이 외웠었습니다. 지정수량이 300kg인 위험물에 해당하는 거다라고 한다면 브로민산 나트륨 제1류 위험물의 지정수량 300kg가 되겠죠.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에 적응성이 있는 소화설비다라고 한다면 이 친구들은 물과 만나게 되면 산소 발생하면 폭발하기 때문에 물과 절대 만나면 안 되니까 자연스럽게 질식 소화해야 돼요 라는 걸로 우리 연결지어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고 했었죠. 질식 소화의 대표적인 친구는 탄산수소 염류 분마 소화설비가 있습니다. 위험물의 저장 및 취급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보도록 할게요. 정리는 화기와 멀리하고 가열 충격이 가해지면 안 되겠죠. 모든 위험물이 다 그렇습니다. 황리는 자연발화성 물질이고 pH가 9인 물속에 저장합니다. 라는 거 별표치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마그네슘은 제2류 위험물인 가연성 고체이기 때문에 산화수와 절대 혼합되면 안 되겠습니다. 알루미늄은 분진 폭발의 위험이 있고요. 이 친구는 특히나 물과 반응하게 된다면 수소를 발생하면 폭발하기 때문에 분무 주수하면 절대 안 됩니다. 틀린 것은 4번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서로 반응할 때 수소가 발생하지 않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화칼슘 보도록 할까요? CaC2라고 보면 되겠죠. 물이랑 반응한다라고 한다면 CaOH2라고 하는 수산화칼슘과 C2H2라고 하는 아세틸렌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수소가 발생하지 않는 친구는 2번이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적재 방법 기준으로 틀린 것 보도록 할 거고요. 우리 빨간 펜 들고 고체는 95% 이하의 수납률, 액체는 98% 이하의 수납률, 알킬 알루미늄은 90% 이하의 수납률 가지고 50도의 온도에서 5% 이상의 공간 용적을 가져야 한다라는 이 세 가지가 정말 비교하는 걸로 많이 나왔다라고 했었죠. 틀린 것은 3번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정수량이 50kg이 아닌 위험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소산, 나트륨, 리튬, 과산화 나트륨, 나트륨 있는데 나트륨이 10kg이기 때문에 틀린 건 4번이죠. 과산화수소와 산화프로필렌의 공통점으로 옳은 것을 보도록 할게요. 과산화수소는 제6류 위험물이 되겠습니다. 산화프로필렌은 4류 위험물이 되네요. 둘 다 끓는 점이 200도 이하다라는 특징이 있고 육류 위험물은 특수인화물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료의 일반적인 연소 형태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재와 같은 고체 연료는 연소 초기에는 불꽃을 내면서 연소하나 후기에는 점점 불꽃이 없어져 무연 연소 형태로 연소하게 되고요. 알코올과 같은 액체 연료는 증발에 의해 생긴 증기가 공기 중에서 연소하는 증발 연소의 형태로 연소하게 됩니다. 3번에 별표 쳐주셔야 됩니다. 기체 연료에 대한 내용이고요. 기체는 확, 예, 폭으로 외웠었는데 우리 폭발에 대해서 폭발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다. 기체는 폭발 연소를 해서 폭발 현상이 무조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제2류 위험물인 마그네슘 위험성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네슘 하면은 또 물이랑 관련지어서 한번 나오지 않겠습니까? 물이랑 반응하면은 수소가스를 발생하면 폭발하고 산소가스 발생하는 친구는 우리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과 같은 친구들이 물과 반응했을 때 산소가스 내는 유일한 친구들이라고 했었죠. 과산화벤조일의 지정수량 잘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제5류 위험물이고 우리 1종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10kg의 지정수량을 가지게 됩니다. 유기과산화물을 함유한 것으로 위험물에서 제외되는 것의 기준이 아닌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위주로만 보면 되겠고요. 사이클로헥산 온 퍼옥사이드의 함유량이 30 중량 퍼센트 미만인 것으로 불활성 기체와의 혼합물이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기준 수치가 틀려서 정답은 4번이고 확인만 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거의 잘 나오지 않아요. 메탄올과 비교한 에탄올 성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보겠습니다. 인화점 메탄올 11, 에탄올 13도가 되고, 아, 죄송해요. 에탄올 성질에 대한 설명 중으로 틀린 거죠. 그래서 에탄올이 더 높기 때문에 인화점이 낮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잠깐 국어가 헷갈렸어요. 그래서 틀린 것은 1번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33번입니다. 저장 또는 취급하는 위험물의 최대 수량이 지정 수량의 500배 이하일 때 이번에는 5개 저장 탱크의 보유공지를 고르라고 했어요.
옥외 저장 탱크의 보유공지다라는 거고, 지정수량이 500배 이하일 때 500배부터 1000배일 때, 1000배부터 2000배일 때, 2000배부터 3000배일 때, 3000배부터 4000배까지다 라고 우리 나누어 볼 수가 있었죠. 보유공지는 3, 5, 9, 12, 15m 이상이어야 하는 특징이 있었고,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500배 이하라고 했으니까 3m 이상의 보유공지를 가져야 되겠죠. 정답은 3번이다 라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삼류 위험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황화인은 2류 위험물이죠. 발화점이 가장 낮은 거다라고 한다면 별표치고 이산화탄소만 거의 정답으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90도이고 나머지 100도 넘죠. 정답은 1번입니다. 염소산 나트륨의 저장 및 취급 시 주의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을 보도록 할게요. 염소산 나트륨은 제1류 위험물이 됨을 볼 수가 있고 산화성 고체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연성 물질과 접속 피해야 되고 항상 충격 마찰은 닿아서 좋을 게 없죠. 그리고 강산류와의 접촉을 피해줘야 되는데 물속에 넣으면 녹기 때문에 물속에 넣어주면 안 되겠습니다. 정기점검 대상 제조소 등에 해당하지 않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기점검, 예방, 규정 요런 거 나온다라고 한다면 우리 100, 150, 200 외내외로 같이 외웠었죠. 그래서 각각 5개 저장소, 옥내 저장소, 5개 탱크 저장소다라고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5개 저장소는 100배 이상이어야 하니까 맞음을 볼 수가 있고요. 옥내 저장소는 150배 이상이어야 하는데 150배에 한참 못 미치기 때문에 틀린 것은 3번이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오황화인이 물과 작용했을 때 주로 발생되는 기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황화인, 황화인 중에 하나인 친구이고 물이랑 반응한다라고 한다면 H2S라고 하는 황화수소가 생성이 됨을 볼 수가 있어요. 물보다 비중이 작은 것으로 이루어진 친구들은 우리 가솔린, 메탄올과 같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사료 위험물인 친구들이죠. 소화설비 적응성에 관한 다음 중 가로 안에 적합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류 위험물을 저장 또는 취급하는 장소로서 폭발의 위험이 없는 장소에 한해서는 어떤 소화설비는 육류 위험물에 대해서 적응성이 있다라고 했는데 요거는 이산화탄소 소화설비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판매 취급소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 1번부터 별표 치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면적 6m 제곱 이상 15m 제곱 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어디에 설치해요? 1종 판매 취급소는 1층에 설치해야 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3번은 맞는 얘기입니다. 취급하는 위험물 종류가 아니라 제1종은 지정수량 20배, 제2종은 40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수량, 지정 수량에 따른 거니까 수량에 따라서 제1종과 2종으로 구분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다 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지하 저장 탱크의 경보음을 울리는 방법으로 과충전 방지 장치를 설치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탱크가 있는데 탱크를 꽉꽉 채우지 않는다고 했었잖아요. 탱크 꽉꽉 채우면은 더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만 채우면 야 이제 그만 채워 라고 경보음이 울리게 되는데 그 기준이 90%가 찰 때이므로 정답은 3번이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위험물 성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보도록 할게요. 인화칼슘은 물과 반응해서 유독한 가스를 발생하죠. 물이랑 반응하면은 PH3라고 하는 포스핀 가스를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유독한 가스이기 때문에 물과 반응하면 안 되고요. 나트륨은 물이랑 반응한다라고 한다면 정말 많이 봤었죠. 수소가스이지 산소 발생하는 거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과 같은 친구들밖에 없다라고 했었기 때문에 틀린 건 2번이다라는 거 너무너무 많이 보고 있습니다. 물과 반응해서 가연성 가스를 발생하지 않는 거다라고 한다면 과산화나트륨 눈에 띄지 않습니까? 별표 치셔야 하고, 물과 반응하면 뭐 생성돼요? 산소 생성되죠? 산소는 가연성 가스가 아니라 조연성 가스이기 때문에 틀린 것은 2번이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분자량이 약 169이고 백색의 정방정계 분말로서 알칼리 토금속의 과산화물이라고 했어요. 알칼리 금속 아니고 알칼리 토금속인 친구들은 바륨과 같은 친구들이 알칼리 토금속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매우 안정한 물질이며 테르밋의 점화제 용도로 사용되는 인류 위험물은 과산화 바륨이고 이 친구도 물과 반응하면은 산소가 발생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알킬 알루미늄을 저장하는 용기에 봉입하는 가스로 우리 안정한 질소가스를 넣어줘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응 안정화되게 해주고 반응성도 거의 없죠. 가연물에 따른 화재의 종류 및 표시 색상이 연결된 것으로 알맞은 것을 보도록 할 건데, 우리 앞에는 잘 모르겠다 하더라도 화재랑 색상은 꼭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일반 화재, 일로 와요, 전 금방 와요로 외웠었죠. 일반 화재, 유류화재, 전기화재, 금속화재이고 각각의 색상은 백황청무로 같이 봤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화재는 백색이어야 하고 유류화재는 황색이어야 되기 때문에 맞는 건 4번밖에 없음을 볼 수가 있죠.
이동 저장 탱크의 구조에 대한 기준이고요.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동 저장 탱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 지나가다 보면은 도로에서 탱크 싣고 다니는 트럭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생긴 친구를 말하는 거고요. 내부에 4000리터마다 3.2mm 이상의 강철판으로 된 칸막이를 설치하여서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됩니다. 4000리터마다 두께가 3.2mm, 얇지 않죠? 3.2mm 이상의 강철판으로 된 칸막이를 설치해서 우리 인화성 액체 같은 휘발유 같은 친구들을 담기 때문에 흔들림을 방지해줘요. 그래서 정전기가 덜 일어나게 함으로 안정하게 이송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치인 칸막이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정답은 4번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질산 나트륨의 상상으로 옳은 것입니다. 질산 나트륨은 우리 3번에 잠깐 별표 치고 보도록 할 건데 흑색 화약의 원료인 친구는 질산 칼륨이에요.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물에 잘 녹는 특징이 있습니다. 질산 나트륨은. 그래서 2번이 정답임을 볼 수가 있어요. 위험물 5개 저장소에 저장할 수 있는 품명이다 라고 했는데 2류, 크게 보면 4류, 6류 위험물이 저장 가능해요. 근데 4류 위험물에서는 특수 인화물은 안 되고 1류, 1석유류, 알코올류가 가능하기 때문에 1석유류부터 알코올류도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4류 위험물에서 특수 인화물은 제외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피크린산입니다. 피크린산 이렇게 생겼죠. C6H2NO2 3에 OH라고 생겼고 요 물질 제조에 사용되는 물질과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을 보도록 할 건데 어떻습니까? 이 친구는 페놀에 질산 섞은 거예요. 딱 봐도 페놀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보이죠? C6H5의 OH다 라고 해서 수소 3개를 뭐로 바꿔준 거예요? 이렇게 이산화질소로 바꿔준 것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관계가 깊은 친구는 페놀인 4번이다 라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이 친구는 톨루엔이에요. 2번은. 규정하고 있는 내용으로 틀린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위주로만 보도록 할 거고요. 3번에다가 별표 치시고 정말 정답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친구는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틀린 부분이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취급소 아니라 저장소여야 해서 틀렸고 이 친구가 거의 농해용 나왔다라고 한다면 정답으로 거의 자주 출제가 되기 때문에 3번 위주로 알맞은 정답 체크하셔서 꼭 문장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위험물 제조소 기준에 있어서 위험물 취급하는 건축물의 구조로 적합하지 않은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층 없어야 됩니다. 연소의 우려가 있는 외벽은 내가 이미 연소의 우려가 있다라고 인식을 하는 그런 벽이기 때문에 내화 구조의 벽으로 해줘야 되겠고요. 출입구인데 연소의 우려가 있는 외벽이에요. 내가 이미 불에 탈 수도 있다라고 인지하고 있는 출입구인데 방화 성능이 딸리는 30분 방화문이 아니라 성능이 아주 긴 60분 방화문, 60분 플러스 방화문을 설치를 해줘서 1시간 혹은 1시간 이상 동안 화재가 확산되는 걸 막아줄 수 있는 방화문을 설치해줘야 되겠죠. 틀린 건 3번입니다. 그리고 다시 잠깐 앞으로 와서 4번에 봐줬으면 좋겠는 게 있는데 지붕은 폭발력이 위로 위로 방출되어야 해요. 아래는 닫히죠. 위로 뻥 날아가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벼운 불연 재료로 덮어야 한다라는 거 정답으로 앞으로 볼 친구이기 때문에 4번 꼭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험물 관련 신고랑 선임에 관한 사항으로 옳지 않은 거 보도록 할 거고요. 제조소의 위치 구조 변경 없이 위험물의 품명 변경하고자 하는 날에 최대 며칠까지였죠? 진짜 많이 봐줬다라고 했었잖아요. 진짜 많이 봐줘서 자, 1일 전까지는 꼭 신고해줘 라는 거였습니다. 선임했다라고 한다면 선임했을 때 신고하는 거는 14일 이내다라는 거 잘 나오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퇴직이나 해임하면은 영원히 그냥 안 뽑는 게 아니라 30일 이내에 다시 선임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정수량이 가장 큰 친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염소산 칼륨, 트라이나이트로톨루엔, 황린, 알킬 리튬이 있습니다. 트라이나이트로톨루엔 제1종으로 10kg로 분류됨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예, 20kg죠. 알킬 리튬 10kg, 과염소산 칼륨, 아연 가무 50kg여서 가장 큰 친구는 1번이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염소산 염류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소산 염류는 환원제이다 라고 했는데 이 친구는 일류 위험물이므로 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조해성이 있습니다. 물에 녹아요. 그래서 정답은 2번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옥내 저장소 동일한 실에 서로 1m 이상의 간격을 두었다라고 했을 때 우리 어떻게 기준 외웠었습니까? 혼재 가능은 이런 식으로 외웠었는데 1m 이상의 간격 두었다라고 한다면 얘네가 올라가고 그다음에 2, 4, 5, 4, 3, 4로 이렇게 네 가지 기준으로 변경된다라고 했었죠. 딱 봤었을 때 1류 위험물은 4류 위험물과 절대 혼재가 안 되기 때문에 틀린 것은 3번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4류와 2류 저장 가능한 것에서 인화성 고체 꼭 가지고 있어야 되고 1류와 3류에서는 황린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1번과 2번에 대해서도 우리 잠깐 체크하고 넘어가 주면은 더 복습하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1번과 2번도 같이 봐주시면 좋습니다. 특수인화물이 아닌 친구를 보겠습니다. 일석유류인 메틸에틸 케톤이 됨을 볼 수가 있네요. 분자량이 74이고 비중이 약 0.7인 물질로서 에탄올 두 분자에서 물이 빠지면서 축합 반응이 일어나 생성되는 물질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거고요. 여기 뒤에 보면 에탄올 두 분자에서 물이 빠진다고 했었어요. 여기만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탄올 어떻게 생겼습니까? C2H5OH라고 생겼고 두 개가 있다라고 했어요. 합쳐봅시다 라고 한다면 C2H5 또 O랑 H가 있는데 각각 산소 두 개랑 수소 두 개가 합쳐진 거죠. 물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H2O라고 생겼으니까 수소 두 개랑 산소 하나를 빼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C2H5O에 C2H5가 생기는 이 친구는 무엇입니까? 다이에틸 에터인 1번에 해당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메탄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보도록 할 거고요. 별표 치시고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술의 원료로 사용되는 친구는 에탄올이에요. 메탄올은 마시면 실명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마시는 소주는 에탄올에 대한 친구이고 사료 위험물이기 때문에 휘발성 당연히 강하고요. 인화점 한 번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우리 이번 시간 관련도 모두 다 풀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새로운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